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악인은 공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성실히 행하는 가난한 자는 사곡히 행하는 부자보다 나으니라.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탐식자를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니라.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많아지게 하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사람이 귀를 돌이키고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네, 여기 먼저 4절을 보면 4절과 5절을 함께 보죠. 4절과 5절입니다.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악인은 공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우리가 누가 의인이고 누가 지혜로운 자냐 할 때 우리는 세상적인 기준으로 이걸 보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누가 지혜로운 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자가 또 의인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 4절과 5절을 보니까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한다. 율법을 버린 자의 모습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하면은 악인을 칭찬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는 악인을 칭찬할 수밖에 없게 되죠. 왜냐하면 분별력을 잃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옳으냐 그르냐를 우리가 바로 분별할 수 있는 것은 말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자는 안에 무엇이 없습니까? 분별력을 잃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악인을 칭찬하고 바른 분별력을 가질 수 없고, 또 율법을 지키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는 악인을 어떻게 한다고요? 대적한다. 그러니까 악한 것과 대항하는 그 분별력을 갖게 되고 무엇이 옳은가 또는 옳지 않은가에 대한 이제 바른 분별력을 갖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5절에도 보면 악인은 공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기서 이제 악인도 율법을 순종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자, 같은 뜻입니다. 악인은 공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 이것도 율법을 지키는 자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자, 여호와를 추구하는 자, 여호와의 얼굴을 바라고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게 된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공의가 어떤 것인지 이 모든 것들을 분별할 수 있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말씀을 볼 때 분별력, 율법을 지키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래야 이제 분별력을 바로 가질 수 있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로마서 1장에 한번 가보죠. 로마서 1장 32절. 저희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하느니라. 여기 보면은 저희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그러니까 이 같은 일은 뭐냐면은 그 위에 있는 일들이죠. 여기 보면은 26절부터 보면 이를 인하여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끄러운 욕심에 내어 버려 두셨으니 곧 저희 여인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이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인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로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저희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 자신에 받았느니라. 또 그 밑에 28절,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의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러니까 저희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그러니까 지금 뭐를 얘기하는 겁니까? 이 죄악상. 그러니까 이 죄악상들은 누구로부터 나오는 죄악상들이죠? 예, 인간의 부패함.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타락한 인생으로부터 나올 수밖에 없는 죄악상들을 나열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런 모든 죄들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버린 자들은 이런 일들에 대해서 자신도 그것들을 행할 뿐만 아니라, 이 제약된 것들을 행할 뿐만 아니라 여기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어떻다고 한다고? 옳다고. 그 일을 옳다고. 그렇죠? 자기만 죄를 지을 뿐만 아니라 죄를 짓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옳은 일이라고 편을 들어주고 칭찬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고 율법을 순종하지 않는 자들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분별력을 상실하게 되는 거죠. 무엇이 옳은 것인가? 무엇이 그런 것인가? 또 우리가 그 시편에 가보면, 우리 계속 자주 보는 말씀인데, 시편 1편에 가보면 우리 복 있는 자 늘 자주 얘기하는 거죠. 복 있는 자, 시편 1편 복 있는 사람은, 그러면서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 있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여 율법을 무시하거나 버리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늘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지키고 순종하는 자, 그 자가 하나님 앞에 복 있는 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왜 율법을 순종하고 율법을 즐거워할 수밖에 없는가 하면은 누구를 사랑하기 때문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래야 율법을 즐거워하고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가 거지요. 그런 자래야 복 있는 자고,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하는 자래야 3절의 말씀처럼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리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지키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 또 여호와를 찾는 자, 이런 자래야 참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보면 율법을 누가 지킬 수 있는가? 또 이 근본적인 문제로 또 돌아갑니다. 율법을 누가 지킬 수 있는가? 그럼 누가 여호와를 이렇게 찾을 수 있는가? 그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죠. 그럼 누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가 할 때 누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까? 예? 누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죠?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사람이 사랑할 수 없죠. 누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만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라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야 율법을 지키는 자가 되는 것이고, 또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모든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지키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지킬 수 있기 때문이지요. 자, 그래서 우리가 결국은 예수 안에 있는 자래야 바른 분별력을 갖게 된다는 결론이 나오죠. 그죠? 아무리 세상적인 지혜를 갖고 있어도 영적인 분별력을 가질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안에 있을 때 영적인 분별력을 우리가 바로 갖고 또 공의를 바로 깨닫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6절 보겠습니다. 성실히 행하는 가난한 자는 사곡히 행하는 부자보다 나으니라. 성실히 행하는 가난한 자, 사곡히 행하는 부자보다 낫다. 왜 더 나을까요? 왜 더 나을까요? 하나님이 사곡히 행하는 부자를 미워하십니다. 미워하시고 성실히 행하는 가난한 자를 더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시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것, 부한 것, 이런 것이 그 기준이 아니라 진실하고 거짓이 없는 자를 기뻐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에 가난하냐 부하냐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거짓이 없는가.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진실한 자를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부자로 살아도 그 인생이 하나님 앞에 거짓된 것이라면 그것은 참으로 불행한 일일 것입니다. 가난해도 중요한 것은 그 삶이 하나님 앞에 진실된 삶이어야 한다는 거죠. 근데 누가 하나님 앞에 진실될 수 있을까? 누가 하나님 말씀 앞에 진실된 자가 될 수 있을까? 이것도 마찬가지죠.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만이 하나님 앞에 진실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진실한 인간이 없는 거예요. 모두 어떻게 보면은 거짓되고 이중적이고 마음이 악하고 모두 위선적입니다. 이것은 모든 인간이 동일합니다. 어떤 인간도 이 모습을 스스로 벗어버릴 수 있는 존재가 없습니다. 아무리 진실되려고 해도 진실될 수 없습니다. 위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일밖에는 이 길을 벗어날 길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될 수 있는 것, 거짓이 없는 삶을 사는 것은 오직 예수 안에서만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가난해도, 그죠? 가난해도 예수 믿는 것이 부자이면서 예수를 믿지 않는 것보다 당연히 나은 거죠. 우리가 영적으로 볼 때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정말 이런 그 마음과 시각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 자신에게 좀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난해도 내가 우리 자신이 세상에서 가난해도 예수 믿는 것이 참 복이다. 만약에 우리에게 예수도 믿고 부자도 되고 그러면 좋지만 <laughs> 그렇지만 예수 믿고 가난한 것과 예수 안 믿고 부자인 것, 막 부자도 보통 부자가 아니에요. 그냥 그 막 천만장자 막 이런 부자, 둘 중에 어느 거 될래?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솔직하게 어느 게 되고 싶으십니까?
근데 성경에서 뭐라 그럽니까? 부자, 예수 모르는 부자보다 예수 믿는 가난한 게 낫다. 이렇게 성경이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삶이 정말 이것을 받아들이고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그런 생각으로 우리의 삶을 살고 있는가, 우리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 예수 믿는 것, 그것이 복이라는 거, 이거 분명하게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7절 보시죠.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탐식자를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니라. 그러니까 율법을 지키는 자를 여기 지혜로운 아들이라 이렇게 하고 있죠. 율법을 지키는 자가 지혜로운 아들이라. 그리고 그러니까 아들이 아버지의 훈계를 잘 듣고 순종할 때, 우리가 세상적으로도 볼 때, 그죠? 그 지혜로운 아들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학생도 어떤 학생이 스승의 입장에서는 지혜로운 학생인가 하면은 가르치는 거 잘 듣고 공부 잘하고 예습 복습 잘하는 그 학생이 지혜로운 그 학생 아니겠습니까? 그것처럼 율법을 지키는 자가 지혜로운 아들입니다. 그러나 탐식자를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라. 여기 탐식자는 먹는 것을 탐하는 그런 자인데, 이것은 방탕한 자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방탕한 자, 즉 세상과 짝하고 방탕하게 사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 방탕한 아들은 아비를 이제 괴롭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를 누가 기쁘시게 하는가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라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 그런 뜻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거하는 자가 되어서 예수와 함께 살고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사는 그 삶을 사는 것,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을 순종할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네, 8절 읽겠습니다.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많아지게 하는 것은 가난한 사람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이것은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많아지게 한다는 것은 악하게 돈을 모으는 것, 재산을 모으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고리대금 같은 것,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불리는 거죠. 근데 이런 악하게 모은 재산은 결국 하나님이 그것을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보호하는 자들에게 그 모든 것이 돌아가게끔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결국 악하게 재산을 모으는 것은 그것은 다 헛되게 돌아간다는 거죠. 그 자신에게 아무 유익이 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른 방동으로 돌리셔서 오히려 그것을 잘 쓸 수 있는, 그것을 선하게 쓸 수 있는 자들에게 그 악하게 모은 재산들을 돌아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 재산을 모으는 자, 악하게 모으는 자도 결국 뭐냐면은요, 이게 율법을 순종하지 않는 자와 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순종하지 않는 자는 또 그 아까 7절에 나타난 탐식자가 있는데 이 탐식자 역시도 율법을 순종하지 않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긋나 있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서 방탕하는 자, 그 탐식자거든요. 탐식자. 그러니까 이런 탐식하는 것, 다 이 뭐와 통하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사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산을 부당한 방법으로 모으는 것도 그것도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긋나 있는 거죠. 벗어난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의 결말을 잘 보여주는 거죠. 모든 것이 마치 그 바람에 나는 겨처럼, 그 우리 시편 1편에 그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그렇지 않습니까? 바람이 불 때에 그것이 다 흩어지고 날아가서 아무것도 남지 않는 결국 헛된 인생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재산을 모으는 거, 그거 뭐 나쁘지 않죠. 그죠? 열심히 일해서 돈을 모으고 자기 재산을 갖게 되는 거, 그거 뭐 나무랄 것이 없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재산을 모으는 일, 이 세상 물질을 모으는 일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순종하지 않고 악한 방법으로 이 세상 것들을 취하는 것들은 결국 하나도 유익된 것이 없고 세상 바람에 나는 겨처럼 다 날아가 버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물질 문제에 있어서도 하나님 말씀을 먼저 순종하는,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겠습니다. 9절 또 보죠. 사람이 귀를 돌이키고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자의 기도는 그 기도도 가증한 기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면은 우리는 언제나 항상 옳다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우리가 기도하면은 무조건 거기에는 시비를 걸 일이 없는 거로 알잖아요. 그죠? 그런데 기도도 우리가 늘 배우지만 기도도 하나님 앞에 합당한 기도가 있고 그렇지 않은 기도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증하게 여기는 기도는 어떤 기도인가 하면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전혀 귀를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사모하지도 하나님을 순종하지도 않으면서 기도하는 것, 그게 가증한 기도인 것입니다. 그 마치 무엇과 같은가 하면은 순종 없는 제사와 같은 거죠. 순종 없는 제사. 우리 사무엘상 15장 22절에 보면 사무엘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 그러니까 정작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의 뜻이 어떠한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항상 귀담아 듣기를 원하고 사모하는 그 마음이 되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죠. 우리가 보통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하는 얘기가 뭡니까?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내 말을 좀 들어라. 내 말에 귀를 좀 기울이라. 이렇게 우리가 잘 호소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도 그렇게 그 백성들에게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언제 너희들에게 그 뭐 물질 가져오라 그래. 내가 무슨 재물 뭐 그런 거 정작 내가 원하더냐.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정말 제사를 요구하시고 어떤 것들을 요구하실 때에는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형식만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형식이라는 것을 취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정작 알기를 원하시는 것인데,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진리는 우리가 팽개치고 형식만을 취하는 이런 모습들이 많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 말씀을 모르면서 하나님 말씀과는 상관없는 그런 삶을 살면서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모순적이고 참된 기도가 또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것을 생각할 때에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시는 예수님을 모르는 기도가 가증한 기도가 되는 거죠, 결국. 그죠? 모든 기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습니까? 어려운 일 있을 때마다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리 옛날 어르신들도 정한수 떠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얼마나 정말 그 새벽마다 일어나서 그렇게 정한수 떠놓고 기도하기가 그게 보통 어려운 거 아닙니까? 그 정성을 들인다고요. 그 지성이면 감천이다. 뭐 지극히 정성을 기울이면 하늘도 감동한다. 이렇게 하면서 기도하잖아요. 그러나 그런 모든 지극한 기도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기도는 그게 다 하나님 앞에는 가증한 기도입니다. 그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기도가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데 자기 방식대로 섬기는 거죠. 기도하는 것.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서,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그것은 결국 하나님을 누구 마음대로 섬기겠다는 겁니까? 제 마음대로 섬기겠다는 겁니다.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그러니까 하나님도 결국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만드는 거죠. 내가 원하는 하나님, 내가 그리는 하나님. 그러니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종교적인 본성으로 이렇게 만들어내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결국 섬기겠다는 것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얼마나 우리의 신앙생활에 근본적으로 중요한 것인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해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뭐 여러 절 우리가 함께 살펴봤는데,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자가 분별력을 가지고 악과 싸우고 공의를 알 수 있다 하는 거였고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세상에서 하나님 모르고 부자로 사는 것보다 낫다 말씀하셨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을 때에는 아무리 좋은 것도 다 헛것이 된다 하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자가 하나님 앞에 또한 바른 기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우리에게 오늘 아침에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 하나님 말씀을 늘 사모하고 주야로 묵상하고 말씀을 즐거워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서 하나님 자녀의 풍성함을 누리는 복된 인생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